여러분 안녕하세요. 추구시 읽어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연이에요. 백로 천점설 황앵 일편금. 백로 천점설. 백로, 흰 해오라기죠. 천점설, 천점의 눈이요 해서요. 이 하얀 해오라기 새는 멀리서 보면 마치 눈이 천점이 내려앉은 것 같은 모습이다 해서 어, 그 무리가 많음을 천이라고 했고요. 뭐 한 마리 한 마리를 한 점으로 봤죠. 그리고 요 흰색을 눈으로 비유했습니다. 황앵 일편금. 이 황색, 요 앞에 백색과 이제 대꾸로 황색을 넣습니다. 황앵은 누런 꾀꼬리는 일편, 이 조각 편자죠. 파닥거리면서 날아다니는 그 앵무새는 마치도 금쪼가리가 날아다니는 것 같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연은 백로와 누런 꾀꼬리를 등장시켜서 멀리서 본 그들의 광경을 표현했습니다. 이 시는요, 그 하서 김인후 선생이 백년 초해에 어, 이렇게 두 자씩을 더 해서 칠언시로 올리고 있습니다. 하전과 상수해서 장소를 넣었죠. 이 하자는요, 아래 하자인데 동사로 내려앉다예요. 그래서 백로하전 하면은 밭에 내려앉은 백로는 천점설, 마치 천 개의 점을 찍어 놓은 눈 같다. 그리고 황앵상수 하면은 여기 상자도 마찬가지로 윗상자이지만 동사로 올라앉은이 되겠죠. 예, 그래서 상수하면 나무 위에 올라앉은 황앵, 어, 누런 꾀꼬리는, 예, 그 파닥거리고 날아다니는 그 모양은 마치도 한 조각의 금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백로는 이제 무리지어 다니는 것이고, 꾀꼬리는 무리지어 다니지 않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 황색은 황제같이, 예, 하나이고, 백색은 이제 백성이잖아요. 그래서 천. <laughs> 어, 그리고 나무 위에 올라앉은 황제, 그죠? 예, 밭에 내려앉은 백성. 어, 시를 읽으시면서, 어, 이 작가가 단순히 경물을 표현하는 것으로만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예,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지를 그려보시면 또 다른 시 읽는 재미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 연인데요. 어, 요 십구 절이 앞에 시와 같은 사람의 시는 아닌데 이 문장 구조나 의도가 비슷해서 흔히 같은 짝으로 읽혀집니다. 읽어보면요.
도리 천기 금 강산 일화병. 예, 도리 도 복숭아꽃 이 오약꽃이 천기. 그래서 천 개의 기잖아요. 요게 기가 기틀, 베틀 기자라고 해서 천 개의 베틀이라고 하는데요. 어, 베틀 기자의 의미 속에는요, 한 장, 두 장 하는 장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도 그 복숭아꽃, 오약꽃이 이렇게 쫙 이렇게 피어 있는 어, 모양이 마치도 비단, 금, 비단이 막 천장이나 쫙 깔아놓은 것 같은, 예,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복숭아꽃, 오약꽃은 마치도 천장에 비단을 펼쳐놓은 것과 같고, 강산 일화병, 예, 강과 산은, 요 화자는 이제 그림 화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림, 하나의 그림을 그린 병풍 뭐 이렇게 되지만 앞에 천점 일편 하듯이 천기 일화서요. 천장 한 폭 이렇게, 예. 그래서 강과 산은 마치 그 산수화를 그린 한 폭의 병풍 같구나 해서 산수 자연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실상에 쓰이는 물건이나 우리가 노상 보는 것에 비유해서 표현한 시라고 보겠습니다. 예, 다음 면이에요. 조숙 지변수 승고 월하문. 이 시는 유기, 굳은 약속이라고 하는 가도의 시인데요. 그 가도의 생애와 함께 그 이 시 해석을 올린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그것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시 해석 위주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응유거예요. 그 제자는 제목 제자예요. 그래서 제목은 이응, 친구 이응의 유거. 이 유자가 아득하다 혹은 깊다인데요. 여기서 유거 하면 은둔처, 아주 깊은 산골 속에 은둔해서 사는 그런 것을 유거라고 하죠. 친구가 은둔해 사는 그 집에 갔다가 친구를 만나지 못하고, 예, 거기서 혼자서 여름 한철을 보내고 나오면서 그 지은 시입니다. 요 그림이 시를 그림으로 이렇게 어, 그린 그림인데요. 어, 깊은 산골에서 은둔하면서 수행하는 친구일 것입니다. 어, 그 친구에 관한 시가 있는데, 예, 그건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올려드릴 것입니다. 예, 어쨌든 가도는 열 권의 시집을 남기고 있는데, 예, 가낭선 장강집입니다. 예, 성이 가씨고요. 예, 이름은 도지요. 그리고 자가 낭선이라서 가낭선이에요. 낭선의 장강집이죠. 이 장강은 양자강을 장강이라고 하는데, 예, 어떤 의미로 장강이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 가도는요, 승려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하안거라고 해서 여름에 이제 승려들이 그 여름방학처럼 쉬는 때가 있습니다. 뭐 그것도 공부 과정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때 친구가 사는 곳에 가서 여름 한철을 그 지내고 나오면서 이제 환속을 하게 됩니다. 속태를 하게 돼요. 속태하면서 지은 시가 이제 오늘 읽어보실 시인데, 요 시를 짓느라고 집중하다가 어, 이 당시에 장안의 시장격인 벼슬을 하고 있던 한유가 태청하는 것을 모르고, 예, 수레 앞을 지나가다가 한유와 부딪히게 됩니다. 한유가 이 가도의 시에 감탄해서 자기의 문하로 들어올 것을 이제 권하게 됩니다. 그렇게 한유 문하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계속 과거 시험에 떨어지게 돼요. 그러자 이제 할 수 없이 한유가 이제 천거를 해서 예, 장강현의 주부를 이제 맡게 되는데 높은 벼슬에는 이르지 못하고 그 사창 참군이라는 이제 하급 관리로 이제 끝나게 되고, 예, 결혼도 못하고, 예, 말년을 이제 우울하게, 예, 승려는 아니지만 마치 승려와 같은 삶을, 어, 살다 간 사람입니다. 어, 이 한유로 말하면, 예, 한태지죠. 예, 당송 팔 대가 중에 한 사람에 속하는 대문장가입니다. 어, 한태지의 특징이라면 불교를 완전 반대를 했죠. 예. 당 헌종이 부처님 사리를 공양하는 행사를 이제 궁궐에서 하는 것을 반대한다는 글을 올리게 됩니다. 그가 쓴 논불골표에 의하면 불교의 그 비경제성에 대해서 비판하고, 당연히 유교 사상에 위배된다는 것, 그리고, 어, 그리고 불사리에 대한 신앙에 대해서 반대를 합니다. 아, 거기에 당헌종의 노염을 사서 형부실랑에서 조주 땅에 자사로 좌천대에 가죠. 그 마을에서 태전선사와 만나게 되는데요. 이 한유는 그 불교라면 이가 박박 갈리죠. 예, 자기 신세가 지금 이렇게 된 것도 그렇고 그 마을의 백성들에게 추앙을 받는 태전선사를 못마땅하게 여겨서 마을에서 아주 최고로 잘 나가는 홍연이라는 기생을, 어, 불러서 태전선사를 속태시킬 것을 이제 명령하지요. 예, 그 이야기에 관한 시가 태전선사와 홍연이라는 동영상으로 올린 바 있습니다. 그 내용은 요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 읽어봐야 되겠죠. 예, 요 시가 이제 가도의 제이응 육어예요. 보시다시피 한 구가 다섯 자로 된 율시입니다. 요 구가 네 개면 절구고요. 이 절구가 두 개 있으면 율시예요. 그래서 오원 다섯 자로 된 율시가 되겠습니다. 요 하늘색으로 된 요 두 번째 함연이 추구집에 나오는, 음, 십구 절입니다. 절구는 기승전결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율시는 이 머리수, 턱함, 목경, 꼬리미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수연, 그 다음 함연, 경연, 미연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 수연의 끝자인 동산원과 어, 하면의 끝자인 문문, 그 다음에 세 번째 경연의 끝자인 뿌리근, 어, 미연의 끝자인 말씀언의 그 종성, 미음을 앞운으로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수연부터 읽어보시겠습니다. 한거 소린병, 초경 입황원. 한거, 한가롭게 살다 보니, 예, 요 한자는요, 음, 한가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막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과 거리를 두고 그렇게 살다 보니 소린병이에요. 린자는 이웃 린자고 병자는 나란할 병자죠. 그래서 같은 의미로, 유사 의미로 그 붙여진 단어예요. 이웃이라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세상과 격리돼서 살다 보니, 예, 이웃이 적어서 왕래하는 사람들이 적다는 거죠. 왕래하는 사람이 없다 보면 이 길이 풀들로 우거져 있겠죠. 사람이 왕래를 많이 하면 아무리 오지라 하더라도 길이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웃이 없기 때문에, 예, 초경 입황원이에요. 초경, 그 풀길을 따라 들어가니, 예, 거친 동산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친구 이응이 사는 집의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깊은 산속이라는 거죠. 그리고 세상과 격리 살고 있는 친구가 수행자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숙 지변수 승고 월하문, 예, 추구집에 있는 십구 절이에요. 조숙, 새가 잠들다 해서요. 거친 길을 따라 올라와다 보니 시간이 경과했음을 보여주죠. 예, 친구 집에 도착하고 보니 새도 이미 잠든 밤이 됐어요. 예, 지변수, 연못지, 변두리 변자, 예, 연못가의 수, 나무수, 연못가 나무에 잠들고, 예, 새가 잠들 정도면 뭐 한밤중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예, 그런 한밤중에 도착해서 승고 월하문, 예, 승, 승려승이죠. 예, 스님이 고, 두드릴 고, 두드린다. 무엇을? 월하문, 달빛이 내리 비치는 문을 두드린다. 예. 어, 여기서요, 요 고자, 문을 두드린다 해서 요 고자, 요 고자를요, 이 가도는 문짝을 밀다는 의미의 태자를 쓸까, 아니면 문짝을 두드릴까의 의미로 고자를 쓸까를 고민하다가 미처 그 한태지가 태청하는 것을 못 봤다라고 하니까 한태지가 한참 그 가도가 짓고 있는 그 시를 읽어보더니 밀태보다는 두드릴 고자가 좋겠다 하고 권합니다. 그래서 승고, 고가 됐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동영상에도 어, 밝힌 바 있지만 이 태자와 고자가 주는 이미지가 있죠. 고가 맞는지 태가 맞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 시에서 등장하는 시어들이 유거, 예, 산속 깊은 곳이에요. 그리고 소린병, 이웃도 적어. 그리고 풀길이에요. 거친 동산, 새도 잠든, 이런 시어로 봐서 자연의 소박함이 보이죠. 문이라 봐야 그저 문이라고 할 것 없는 그런 문자 아니면 삽입문으로 얼기설기한 그런 문을 두드린다는 것은 조금 아니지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한밤중이에요. 새도 잠든 한밤중에 진짜 친구도 잠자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문을 두드린다? 이건 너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살짝 문을 밀고 들어가서 친구야 나왔어 이러지 뭐 무슨 대단한 사람 등장하듯이 문을 두드리고 들어간다는 거, 이것은 이 한유가 예, 정말 그 자기가 살고 있는 그런 고대 왕실의 대문을 생각한 것은 아닌지, 예, 너무 고압적인 예, 그런 것이 아닌가 해서 저는 두드릴 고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태자냐 고자냐를 고민하는 것, 예, 거기에서 퇴고라는 말이 나왔죠. 예, 우리가 시를 짓든 글을 짓든 다 쓰고서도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자기가 의도하는 정확한 글자를 찾아서 고치고 고치고 하는 거, 그것을 퇴고라고 하죠. 단순히 뭐 교정을 한다든가 규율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내용에 맞는 글자를 그 고심해서 찾는 것, 이렇게 글을 짓는 파를 고음파라고 합니다. 가도보다 삼십 세 정도 위인 맹교와 예, 가도가 주축이 돼서 만든 시파의 하나입니다. 예, 쓸 고자에다 읊을 음자잖아요. 아주 쓰디 쓰도록 시를 읊어, 예, 괴롭게 시를 짓는 거, 시 짓는 작업을 이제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한자 한자 쓰기를 아주 또 고치고 또 고치고 이렇게 이 시 짓는 태도가 굉장히 진지하고 심각하고, 예, 그러다 보니 시풍 자체가 맑고 메마르고 그렇죠. 예, 다음 세 번째 경연이에요. 과교 분야색 이석 동운군 해서요. 과교, 지나갈 과, 교, 다리교죠. 다리를 지나가다. 요 다리를 지나간다는 것은요, 실제로 길 가다 보면 다리를 지나가기도 했겠지만 여기서의 과교는요, 이 가도가 승려의 신분에서 이제 속태해서 이제 일반 백성의 신분으로 넘어가는, 예, 그런 상태를 과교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신분이 바뀌다 보니 분야색, 예, 분, 나눌 분자죠. 야색, 들야, 빛색이죠. 그래서 야색하면 들 풍경이 달라지다.
예요. 다리 건너면 이쪽과 저쪽이 이제 풍경이 달라진다는 내용인데, 이 속의 내용은 이제 이쪽 세상에서 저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승려 신분에서 속태를 해보니 이 세상이 달리 보이는 거죠. 승려의 신분으로서 세상을 보는 것과 일반 서민으로서 보는 세상은 다르죠. 예, 그것을 이렇게 표현했다고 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달라졌고, 이석 동운근 해서요. 이석, 돌을 움직이니 동운근, 구름 뿌리가 움직이는구나. 예요. 요 이석은요, 여기서 교라고 해서 이쪽 세상과 저쪽 세상을 이제 말했다면, 이석은요, 실제 징검다리를 이제 건너가는 모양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는 이제 옮길 이자잖아요. 그래서 돌을 옮기다. 돌을 옮긴다는 것은 이제 발로 징검다리를 건너는데, 이제 이 징검다리 요 돌에서 저 돌로 발을 옮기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발을 옮길 때마다 이 돌이 움직이겠죠. 이 지금 딛는 이 돌에서 발을 앞돌로 옮길 때마다, 옮길 때마다 동운근, 움직일 동, 구름은 뿌리근 해서요. 구름의 뿌리가 움직인다. 그죠? 운근은요, 옛날 사람들은 구름이 산속에서 뿅뿅 하고 나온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산이 구름을 만드는 뿌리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운근은요, 산을 말해요. 그래서 징검다리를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산이 움직여. 이게 무슨 뜻일까요? 탈속의 세상에서 이 속세의 세상으로 옮기는 이 과정, 이 이석이에요. 이 탈속의 세상에서 속가의 세상으로 갈수록, 아, 이 세상에서는 내가 못 살아, 이게 아니라 점점 자기가 굳게 믿었던 운근, 산과 같은 믿음, 불교에 대한 믿음이랄까요? 아니면 자기가 승려로서 깨닫고자 하는 그런 목적한 바랄까요? 그런 굳은 믿음이, 예, 운근, 산과 같은 그 믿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갈등이 점점 짙어지는 거예요. 속가로 갈수록 자기의 그 굳은 그 믿음이 점점 무너지는 것을 동운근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십구 절로 봐서 가도가 그 승려로서의 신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그 고민은 결국 승려의 생활을 버리고 속태를 하겠구나라고 짐작을 할 수 있는 십구 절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 미연이에요. 잠거 환래차 유기 불부언 잠, 잠시, 거, 갈 거. 잠시 갔다가, 예, 지금 친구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잠시 속태에 있다가 환래차, 환, 돌아올 환, 레, 올래자죠. 돌아오겠다. 어디로? 이곳으로. 요, 이 차자는 이 유거, 이 은둔처로 돌아오겠다라는 의미도 되겠지만, 어, 다시 승려로 돌아오겠다라는 의미도 되죠. 예, 지금 잠깐 속퇴해서 내가 정말, 어, 하고 싶은 거, 정말 여러 가지 궁금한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좀 해보고 아무 미련이 없을 때 내가 그때 다시 돌아올 거야, 이런 거 같아요. 예, 그러면서 유기 불부언 했어요. 유기. 유자는요, 이제 아득하다 혹은 깊다의 뜻이 있죠. 근데 여기 약속 기자가 있어서 굳은 약속이에요. 나 꼭 돌아올 거야. 내가 지금은 세상에 대한 미련이 많아. 그리고 그쪽에 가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아. 그거 다 해보고 정말 미련이 없다고 생각될 때 그때 올 거야. 한 그 약속. 나 꼭 올 거야. 무슨 수를 써서도 꼭 올 거야. 이렇게 한 굳은 약속을 불부언. 예. 그 말을 부, 어기지 않겠네. 나 정말 약속 어기지 않을 거야. 나 꼭 올게. 이런 말이에요. 예. 그런데 예, 이 사람 가도는 돌아왔을까요? <laughs> 어, 미리 말씀드렸듯이 요 십구 절로 봐서 과교, 다리를 건너니까 이 세상이 다른 거예요. 이섭, 한 발짝 한 발짝 나갈 때마다 와, 이런 세상이 있네. 내가 여태 뭐 하고 살았지? 한 세상 살 거를 왜 이러고 살았지? 이러는 거예요. <laughs> 와, 이렇구나. 예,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속가에 가서 살면서 야, 야, 여긴 도저히 못 살겠군. 어, 난 다시 돌아가야 되겠어. 아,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 이게 아니고요. 그 유혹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동운군, 그 굳은 믿음이 움직이는 것을 이미 스스로 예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끝에 굳은 약속을 내가 절대 어기지 않을 거야. 꼭 올 거야 라고 했지만, 예, 가도는 결국 이 시에서 암시했듯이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냥 하급관리로서 말년을 쓸쓸하게 살았다고 하네요. 마지막 면이에요. 초계라고 하는 중국 송나라 때의 사람이 총화, 여러 이야기들을 모은 책의 일화로 전해지는 시예요. 초계 어운, 예, 초계가 물가에서 물고기 잡으면서 은둔해서 살면서 모은 이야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신라의 신하 중에 그 굉장히 시를 잘 짓는 사람이 있었는가 봅니다. 예, 그 사람이 당나라에 가서 당나라의 관리들과 시를 이제 주고받다 보면은 당나라의 관리들이 이 신라의 신하에게 맥을 못 쳤나 봐요. 그러니까 한시의 종주국인 중국에서 어, 영 이제 체면이 안 서고 하니 어느 날은 글 잘 짓는 가도를 불러서 둘을 시 대결을 시킵니다. 강물에 배를 띄우고 그 안에서 이제 시흥이 나오는 대로 한 구절씩 이제 읊게 했어요. 누구의 십구 절이 더 훌륭한가를 테스트하게 됐습니다. 요 위에 초록색이 이제 신라의 신하가 읊은 십구 절이고, 요 아래 하늘색이 가도가 읊은 십구 절입니다. 예, 어느 시가 더 좋은지 여러분들도 한번 해석하시면서 생각해 보세요. 예, 먼저 신라의 신하의 십구 절입니다. 수조 부환몰 산운 단부연. 수조, 물새죠. 물새가 부, 떴다가 환몰, 환은 돌아올 환인데 부사로 또예요. 그래서 부환몰 하면 떴다가 또 잠기고, 그래서 이 물새가 이 물속에서 예, 떴다 잠겼다 떴다 잠겼다 하면서 유영하는, 헤엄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산운 단부연 써요. 산에 떠 있는 구름은 단부연. 여기 단자도 요 환과 같은 부사예요. 그래서 예, 돌아올 복자가 아니고요. 예, 부사로 또. 그래서 단부연 하면 끊어졌다가 또 이어지고 예요. 그래서 이 모습은 이제 높은 산에 구름이 이렇게 가다가 산 뒤로 구름이 지나갔다가 다시 산을 지나서 보이고, 그래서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모습을 산운 단부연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신라 신하가 이렇게 딱 요 십구 절을 이제 읊으니까 그것에 이어서 이제 가도가 시를 읊습니다. 도천 파저월 선압 수중천. 그래서요. 도, 노저울 도자죠. 노도예요. 노는 천, 뚫을 천. 파저월. 예, 파는 이제 파도 파자인데, 예, 바다를 말하죠. 예, 파도 밑에, 그러니까 바다 밑에 달, 빛을 뚫고. 노는 바다 밑에 달빛을 뚫고. 예, 요것을 조금 이제 풀어보면요. 이 노가 긴 작대기가 달빛에 비쳐서 바다 위에 있는데, 또 역시 마찬가지로 그 바다 위에 달이 비쳐 있는 거예요. 그 달빛 가운데를 이 노의 그림자가 뚫고 지나가더라 이거예요. 그 모습을 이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노의 그림자가 예, 바다 밑에 비쳐 있는 달빛을 뚫고. 선압 수중천. 선, 배선자죠. 배는 앞, 누르다. 무엇을? 수중천. 물속의 하늘을 누르는구나. 예요. 마찬가지로 배가, 예, 요 수중천은요, 물속의 하늘이죠. 예, 마찬가지로 하늘이 그대로 물속에 비쳐있는 모습을 지금 수중천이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늘이 물속에 있는 거예요. 하늘을 이 배가 누르면서 가는구나.
요 속에 의미가 있겠죠. 앞에 시는 그냥 일반적인 그 경물을 보이는 대로, 예, 물새가 떴다 잠겼다, 예, 물새가 노는 모습, 그리고 하늘의 구름이 떠가는 모습, 이렇게, 어, 좀 단순한 시라면 요 십구 절은 좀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달빛은요, 깜깜한 밤을 밝혀주는 의미가 있다고 했죠. 예, 무명의 중생들을 밝혀주는, 예, 조금 더 가면 깨달음을 상징하는 달빛이에요. 그 달빛을 이 시인, 작가가 들고 있는 그 노, 노로 이 달빛을 뚫었어요. 이해되시죠? 깨달음을 뚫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배도 또한 작가가 타고 있는 배예요. 그 배가 하늘을 누르면서 가요. 아, 멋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뭐 완전 백페지요. 예. 자기가 들고 있는 이 노로 깨달음을 상징하는 달빛을 뚫었고요. 자기가 타고 가는 이 배가 어마어마한 하늘을 누르면서 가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어, 가도가 지은 이 시로, 어, 그 당나라의 체면을 세워줬다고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예. 예, 이것으로 오늘 추구시 읽어보셨는데요. 지금까지 들으신 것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읽은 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백노 천점설. 백노는 천 개의 점이 박힌 눈 같고, 황앵 일편금. 누런 꾀꼬리는 하나의 금 쪼가리 같구나. 도리 천기금. 복숭아꽃 오얏꽃은 천장의 비단 같고, 강산 일화병. 강과 산은 한 폭의 병풍 같구나. 가도의 제이응 육어입니다. 한거 소린병. 한가하게 살다 보니 이웃이 적어서 초경 입황원. 풀길 따라 들어가니 거친 동산이 있네. 조숙 지변수. 새는 연못가 나무 위에 잠들고, 승고 월하문. 스님은 달빛 비친 문을 두드린다. 과교 분야색. 다리를 건너니 들 풍경이 달라지고, 이섭 동운근. 징검다리를 옮기니 산이 움직이는구나.
잠거 환례차, 잠시 갔다가 이곳에 다시 오리니 유기불부언, 굳은 약속 어기지 않겠네. 그 다음에 초계 어운 총화에 나오는 신라신하와 가도의 대꾸시입니다. 수조 부환몰, 물새는 떴다가 또 가라앉고 산운 단부연, 산 위에 떠가는 구름은 끊어졌다 또 이어지네. 도천 파저월, 노는 바다 밑에 달빛을 뚫고 선앞 수중천, 배는 물속의 하늘을 누르며 가는구나. 예, 이상으로 오늘 추구시 읽어보셨습니다. 예, 또 좋은 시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건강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